참외와 사과의 아름다운 무대.
도와주세요. 주님 뜻 안에 살 수 있도록 행복한 일어서 지구촌 선교원 해야지. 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세요. 만나면 즐거워요. 신이 나요. 하나님 주신 하루하루. 띠띠빵빵 버스를 타고 룰루랄라 엄마 손잡고 우리는 지구촌 선교원으로 예수님 닮을래요. 하나님 닮을래요. 성령님 손 꼭 붙잡고 살아가요. 그리고 어디 가니 어디 가니 두 과일 어디 가니 이리 서라 이리 서.
우리들 마음에 무엇이 있나요? 우리들 마음에 무엇이 있나요? 뿡뿡하는 소마음, 기도의 마음, 우르르 광 짜증난 마음 모두 모두 버려요.
지은아.
우리들 마음에 무엇이 있나요? 우리들 마음에 무엇이 있나요? <laughs> 꼭꼭 채워요. 우리들 마음에 무엇이 뒤로 뒤로 가가가가가가가 그 마음에 무엇이 있나요?
달려나가도 쓰러져도
<laughs> 매를 맞아도. 가사 슬프다.
예수님은 주야 내 사랑 어디까지 따라갈래 나의
<laughs> 매를 맞아도. 아, 가사. 아, 웃겨.
좋아해. 윤이 하나 둘 셋 넷.
예수님과 내가 만난 날부터 내 모든 것이 찬란하게 빛나네.
예수님의 사랑과 불끈불끈 솟아넘치네.
내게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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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을 솟아오른다.
하나 둘 셋 넷. 사랑받고 싶은 최고의 최고의 십자가의 사랑
사랑받고 있어 신나지 않니?
최고의 최고의 예수님의 그 사랑.
엄마 나야?
와, 잘한다. 구원열차가 처음에 어떻게 시작하지?
예수님을 믿는 것.
얘네 둘이 가위바위보를
하다가 내가 가르쳐줄게. 처음에 해야지. 예수님을 믿는 것만으로 하늘나라 끝이 직접 간다.
가위바위보.
눈물 닦고 함께 갑시다. 하다가 하는 거야. 몰라요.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와.
그다음에 잡아야지.
지윤이가 잡아줘, 윤이.
그다음에 시작.
물지 말고. 자, 기차를 타고 찬란한 천국에 갑시다.
윤이가 못해. 자, 윤아 이렇게 해야지. 자, 잡아.
왜 이렇게 확대를 시켜놓은 거야, 지윤아.
자, 시작.
자, 복음의 기차를 타고
기차 끊어졌다.
지윤이가 이제 잡아.
찬란한 두 개 갑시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와, 서로 이겼대.
준비. 다시 준비.
야, 해야지.
야!
시작! 잘해라!
잘해라! 잘해라! 잘해라!
잘해라! 나오지 마. 쟤네들은 다니는 데가 똑같아갖고 하는 게 다 똑같아.
<laughs> 나왔다.
네. 그것도 어딨어? 두 개 있는데.
윤이 1등! 윤이에게 빵점을 드리겠습니다. <laughs>
지윤이에게도 빵점을 드리겠습니다.
그래? 이거 또 하나 있지, 리나. 얘 이거 하나 줘. 윤이랑 같이 둘이. 전화.